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2019년 10월 8일 화요일 이동 중에 이렇게 두 번째 영상 준비하는데요. 산업단지 공단 안에 지식산업센터하고 산업단지 제외지역, 이외의 지역 지식산업센터의 입주 절차에 대해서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그 디지털 단지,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안에도 이렇게 부동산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제 외부에서 부동산을 하시던 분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그냥 일반 부동산하고 똑같이 취급하는 이런 경향이 많이 생겼습니다. 일반인들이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안에서 임대사업을 하기까지는 사실은 이 절차가 쉬운 절차는 사실은 아닙니다. 저도 영상에서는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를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다거나 이렇게 쉽게 만들어내기가 사실은 쉬운 업무 절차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의 지식산업센터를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부동산의 말을 듣고 그냥 임대사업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알고는 있으셔야 됩니다. 뭐냐면 그 디지털 산업단지 안에, 산업단지 공단 안에 지식산업센터는 산업단지 공단으로부터 모든 관리 감독을 받습니다. 맨 처음에 분양을 할 때부터 시작해서 입주 계약을 해야 되고요. 입주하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일부분에 대해서 임대를 주더라도 일부분에 대해서 임대 신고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임차인을 맞았을 때 또 임차인 또한 산업단지 공단에다가 나는 임대로 여기를 쓰겠다라고 임차 신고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할 때도 산업단지 공단에 처분 신고를 해야 됩니다. 모든 산업단지 안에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실질적인 그 소유권은 그 회사 일반인이지만 이거에 대해서 관리 감독을 하는 거는 산업단지 공단에서 분양부터 입주부터 임대부터 마무리 매매까지 모든 부분을 다 관리 감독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산업단지 공단에서 나와서 어떤 제재가 가해지게 되면 사실은 그 검찰에 고소를 하고 벌금을 무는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렇게 행정처분을 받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알고 이 내용을, 개념을 알고 이 부분을 임대사업을 하는 사람하고 전혀 모르고 아 괜찮습니다, 그냥 임대사업을 해도 됩니다 라고 하고 임대사업을 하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다르다는 이야기죠. 알고 있는 사람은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때 가서 어떤 다른 방식으로 대비를 할 수가 있지만, 모르고 만약에 이 상황을 닥친 사람은 정말 깝깝한 일이에요. 근데 이제 최근에 보니까 전혀 산업단지 공단에 대한 이해가 없이 그냥 산업단지 공단 안에 임대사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산업단지 공단이 아직까지도 저평가됐다라고 하는 이 결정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산업단지 공단의 존재입니다. 산업단지 공단이 아직까지도 이런 관리 감독을 실제로 굉장히 빡빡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임대사업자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고, 이로 인해서 임대사업자들이 들어올 때 굉장히 망설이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지식산업센터 중에서 가장 분양이 잘 안 되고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안이 분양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 부분을 정확하게 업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한 번만 정확하게 이렇게 따박따박 짚어줄 테니까 이해는 하고 계셔야 됩니다. 처음에 분양을 받게 되면 산업단지 공단 안에 이제 입주가 되어서 준건물이 다 되어서 입주를 하게 되면 산업단지 공단에 입주 계약을 해야 됩니다. 나는 어떤 업종으로 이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아서 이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가면 어떠한 일을 할 것이다. 그리고 어떤 설비를 할 것이고 어떻게 만들어서 이렇게 내가 운영해 나갈 것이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뭐 장비가 들어가는 것들, 그 다음에 내부 인테리어들, 이런 부분들까지 구체적으로 만들어서 입주 계약서를 만듭니다. 그래서 한 분은 산업단지 공단에 내고 한 분 거기서 내면 산업단지 공단에서 일단 확인을 해서 거기다가 검인을 두 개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 중에 하나는 분양자한테 주고 하나는 산업단지 공단에서 보관을 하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이 입주 계약서가 산업단지 공단 안에 입주를 잔금을 치르고 등기를 칠 때 필요 서류입니다. 이 입주 계약서가 없게 되면 등기를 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서류입니다. 산업단지 공단 안에, 디지털 단지 안에 분양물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중요한 서류입니다. 이렇게 입주를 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실제로 입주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입주 계약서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입주하고 난 다음에 1년 이내에 산업단지 공단 안에 나는 실제로 이렇게 입주를 해서 여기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업 개시 신고를 해야 됩니다. 사업 개시 신고. 이 사업 개시 신고를 해야만 이제 하게 되면 산업단지 공단에서 실제로 네가 이렇게 사업을 한다라고 영위를 한다라고 나에게 신고를 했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실사를 나오게 됩니다. 이 사업 개시 신고에 대한 정확한 근거는 뭐냐면, 당신이 이 사무실로 들어와서 실제로 사업을 했다라는 것을 증빙할 수 있는 것이 있을 때, 이게 뭐죠? 그게 매출에 대한 증빙, 세금 계산서입니다.
이 세금 계산서가 있을 때 내가 이 산업단지 공단에다가 사업 개시 신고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 개시 신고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산업단지 공단에서 나와서 실질적으로 나의 매출까지 다 받고 이렇게 했던 부분들이 생겼기 때문에 산업단지 공단에서는 아, 이 사람은 진짜로 입주를 할 사람이었구나, 정확하게 입주를 했구나라는 거가 확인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업무가 마무리가 되면 임대를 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 업무를 하지 않고 대부분 이 업무를 하지 않고 그냥 이 사업 개시 신고를 넘어가 버리고 쉽게 얘기하면 그냥 임대사업을 그냥 간다라는 거예요. 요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요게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 문제성이 발생을 하고 산단에서 어떤 제재를 가할 수가 있고 나중에 나와서 왜 사업 개시 신고를 하지 않았냐라는 시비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마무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의 업무를 모르겠어요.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안에 있는 부동산들이 굉장히 물론 많기는 하지만 이제 저는 디지털 산업단지 안에서 업무를 굉장히 많이 봤던 사람이고 거기서 주요 업무를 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산단에 대해서 일처리를 제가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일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서류적인 부분을 정리를 해주고 가이드를 해주고 통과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자체를 사실 해낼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굉장히 쉽게들 생각을 하고 산업단지 공단 안에서 임대사업을 쉽게 마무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알고 계세요. 만약에라도 그냥 임대사업을 하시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개시 신고 나오면 뭐 그때 가서라도 급조를 해서라도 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라고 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전혀 모르고 그냥 부동산에서 말을 듣고 그냥 막 해도 됩니다. 다른 데 다 그렇게 해요. 넘어가요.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바른 정보가 아니에요. 원래 적법한 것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했을 경우에 뭐 단속이 나오지 않고 산업단지공단에서 심사가 나오지 않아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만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하고 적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라는 것을 가이드를 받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걸 하지 않고 그냥 불법적으로 했을 경우에는 만약에 그렇게 돼서 만약에 문제가 돼서 잘못이 됐어요. 그렇게 돼서 만약에 피해를 입어요. 그럼 누가 피해를 입어요? 분양받는 사람이 피해를 입지 그거를 소개한 부동산이 피해를 입나요? 안 입죠. 그렇기 때문에 업무를 잘 보시고 잘 파악하시고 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 부분이 오늘 지나가다 가다가 생각이 좀 나서 여러분에게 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잘 파악하시고.